도규 샤방 TV입니다. 2025년 3월 5일. 바둑 한 사고 있습니다. 이야, 바둑 완전 전멸인데요. 돌 안 던지고 시간 보내고 있다가 개가 신청해놨네. 개가 사스 정리 안 하고 놔놨더만, 아, 5.5집 승리되어 있네. 초보자 한명, 도규 사방냥 닉인데, 아, 바둑이 가로 세로 19줄인데, 야, 이게 지금 집 <clears throat> 계산하니까 165집, 아, 265집, 265집을 <clears throat> 도규 사방냥 100승이거든요. 와, 그런데 제가 신청했는 걸 안 누르고 나눴더니만 5.5집 승리대가 있네. <laughs> 265집이 <clears throat> 흙이 다 죽고 흙이 우측 상기 조 살았는 거 3집, 6개, 10개, 14집 살았고, 14집 살고 집 내고 사람 개고 내고 흙 전멸이야. 265집이 걔가 그냥 놔두니까 5.5집 그래도 승리네요. 그냥 놔놔 잘못되면은 다 이기 난 거 도로 역전될 수도 있네. 와, 개가는 필히 해야 되는 거 맞고요. 사석 정리를 해야 되는데 그냥 놔두더만. 아, 바둑 여태까지 떴는데 265집 이기기는 처음이네. 대단합니다. 도규 사방냐. 와, 하수바둑 오늘도 일단 1승을 거뒀습니다. 카트.